100초 트위터 이슈 위키트리 김정은 기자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안철수 대선 후보가 어제 출마 선언을 했죠? 당시 안 후보는 미래는 이미 와있다, 단지 널리 퍼져 있지 않을 뿐이다 라는 말을 언급했었는데요. 이 말은 깁슨이 1999년 미국 공영 라디오와의 인터뷰에서 언급한 말입니다. 이와 관련해 SF 작가 윌리엄 깁슨은 한국 트위터들을 향해 남긴 트윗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깁슨은 자신의 트위터에 저의 새로운 한국 팔로워를 환영합니다. 제가 10만 팔로워에 근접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트윗을 남겼습니다. 깁슨의 이런 트윗은 한국 트위터들이 깁슨에게 한국 대통령 후보가 당신의 말을 이용했다라는 소식을 알린 것이 발단이 되었다고 하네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iOS 6 정식 한국어판이 오늘 새벽 2시 출시됐습니다. 오늘 트위터에서도 업데이트 소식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기존 아이폰 운영체제의 틀은 유지하지만 시리를 비롯한 다양한 기능이 추가되고 일부 키패드를 포함한 디자인 변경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트위터, 페이스북이 통합돼 아이폰의 자료들을 쉽게 공유할 수 있고 프린트, 복사, 배경화면 등 다양한 자료 공유가 첨부됐다고 하네요. 이번에 출시된 iOS 6는 한국말 서비스와 음성 기능을 통한 내비게이션 지원도 가능하다고 하니 업데이트 안 하신 분들 서두르세요. 마지막 소식입니다. 미국 유명 토크쇼 엘렌쇼에 출연한 가수 싸이가 방청객들 속으로 들어가 강남스타일을 부르고 말춤을 춰 화제가 됐습니다. 엘렌쇼 방청객들 역시 싸이의 노래를 따라 부르고 말춤을 함께 추어 즐거워했는데요. 이날 싸이는 노래 중간중간 Let's Bounce, Make Some Noise 등 적절한 추임새를 넣는 센스도 보여주었네요. 연일 신기록 행진을 이어가는 싸이, 앞으로도 좋은 소식 많이 들려주세요. 100초 트위터 이슈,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